응? 불 끄고 해. 자, 생일 축하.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.
사랑하는 송산댁 생일 축하합니다.
엄마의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.
엄마 불 꺼야지.
여기 엄마 이거 불어 여기.
후 불어봐.
어?
오케이.
소원을 말해야 되는데.
할머니 덕담 한마디.
소원을.
덕담 한마디. 덕담 한마디.
응? 좋은 얘기 해줘봐.
좋은 얘기 해줘요, 할머니.
응?
떠오르는 거 없어?
어?
떠오르는 좋은 얘기 없어?
정민이 화이팅!
에이. 속으로, 속으로 들었다 생각하고.
해봐 엄마. 정민이 화이팅 해봐.
정민이 화이팅!
아, 고맙습니다.
원래 상홍이도 화이팅 해줘야지. 응? 저 아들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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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아니, 여기,
여기. 응, 상홍이도 화이팅.
상욱이도 화이팅!
화이팅!
건강해라.
할머니, 우리, 우리 엄마도, 우리 엄마도,
중구미도
그렇지.
우리 엄마도.
화이팅 해봐. 나 보고 중구미도 화이팅.
종구미도 화이팅!
종국이도 화이팅!
예. 송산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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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어? 미영 왔나 보다. 응?